폴리 토스전입니다. 일요일 오전 12시 눈 뜨자마자 스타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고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고 지금 스타하는 중이라 목이 좀 잠겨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4질드라로 시작할게요. 14질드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대각에 one gate 이러면 zealot 취소. 대각에 two gate면 zealot 취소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거는 상황 판단인데, 대각에 one gate 이러면 zealot 취소. 기분 좋죠. 상대 사이버가 왜 이렇게 느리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셔 한번 써볼게요. 제가 대각에서 좋아하는 빌드 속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zealot rush 하는데 pylon rush 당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취소 못한 건 좀 아쉽네. 속셔, 제가 대각일 때 좀 잘 쓰는 build 속셔 한번 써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셔지만 dark 배제 안 하는 속셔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까지 없다. Zealot 믿고 한번 찌르겠다라는 심산도 있거든요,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Robotics 확인. 그럼 이거 dragoon 하나밖에 안 하나만 온 거네. 너무 건방져. 글로 올 것 같아서 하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zealot을 막아놨어. 상대가 아까 내 probe 앞마당 probe 커트한 것도 그렇고 그래도 시야 제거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dark 올 수 있어요. Dragoon 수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뭐 하는 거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Cannon? Cannon 이상합니다. Cannon. 완전 헛다리 짚었죠. Probe가 이렇게 지금 probe 확 뺐죠? 이거 이상해. 이거 어디 몰래 멀티 먹은 거야. 지금 probe 확 뺐죠? 지금 타 미네랄 찍은 거거든요. 지금 타 미네랄 찍은 거예요. 몰래 멀티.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타 몰래 멀티 봐봐. GG 나오죠. 사실상 그 타이밍에 몰래 멀티 하면 쉽진 않은, 발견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상대가 어떻게 보면 실수한 거야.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좀 경기가 좀 시간이 지체됐으면 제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격차가 벌어졌을 수도 있는데 pylon 취소 못했네 초반에. 이때 먹네. 이때 시야 제거에 신경을 많이 쓰는 유저였어요. Dragoon 하나가 떡하니 여기 이때 먹네. 이때 몰래 멀티. 그러니까 보통 앞마당이 없으면 뭐 dark나 robotics나 제가 여기서 봤는데 여기서 없을 수 있지. 그러면은 뭐 dark나 드라 3드라 뭐 observer나 아니면 드라 reaver 혹은 속셔 모든 게 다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단 몰래 멀티만 아니면, 항상 몰래 멀티만 아니면.
여기 또 시야 펼치는 거 보고 개념 있게 하네. 여기다가 pylon 지었는데. 그리고 여기 캐논이 좀 이상해. 캐논이 여기 캐논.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에 몰래 멀티 때렸으니까 로보틱스가 늦은 거를 observer로 안 하고 혹시나 모를 다크를 이 캐논으로 수비하겠다. 그런 마인드. 좀 더 빨리 가봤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어떻게 알았냐, 결정적으로 리버가 갔는데 probe 이거 봤어요. 이거는 미네랄 찍어야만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미네랄 찍어야만. 근데 여기 앞마당에 시야가 없었잖아. 아, 물론 여기가 있긴 있었네요. 여기 뭐 가스 찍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좀 안 그래도 이 포토에 좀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에 포토를 왜 짓지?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까지 보여가지고 아, 어디 몰래 멀티 찍었다 지금 멀티 이런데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이상한 거야. 뭐지? 방향 틀죠? <laughs> 여기부터 간 거야. 일단 나는 여기부터 가고 여기 발견한 거야. 그리고 나는 멀티 때린 거야. 왜냐면 몰래 멀티 한 거 알았으니까. 이거 걸리자마자 GG가 나오는 상황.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